Feels like an ocean. The way you're touching me must be emotion. The way it's meant to be, all the emotion. Spinning in my head feels like an ocean. Baby, there ain't nobody like you.
지금부터 이런 놀라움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냄비나 프라이팬을 사용하다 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밑바닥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변해가죠. 그래서 보통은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넣고 끓인 물에 담근 후에 수세미로 박박 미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거 은근 귀찮은 일이에요. 근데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클리닝 툴인 드레멜 VERSA 하나만 있으면 이걸 2, 3분 정도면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 게다가 주방 청소는 물론이고 욕실 청소를 위해서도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살림의 효율성이 훨씬 더 높아져요. 더 쉬운 방법으로 더 깨끗한 청소가 가능하게 해주는 이 작은 클리닝 툴 드레멜 버사의 위력, 지금부터 함께 보실래요? 일단 음식을 만들고 나면 가장 먼저 청소가 필요한 인덕션. 가스레인지에 비해 상대적으로 청소가 편하다고 해도 요리 후에는 보통 이런 얼룩이 남죠. 인덕션 사용자분들은 모두 아시겠지만 이건 그냥 행주젤만으로는 쉽게 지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땐 드레멜 버사에 패드를 붙이고 가볍게 닦아준 다음 마무리로 깨끗한 행주를 이용해 한번 살짝 닦아주면 됩니다. 다만 이 갈색 패드와 검은색 패드는 연마용이라 효과가 너무 강력해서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건 가급적 닦기 힘든 얼룩 제거 시에만 사용을 하고, 평소에는 그냥 이 파란색 non-scratch 패드를 이용해도 이렇게나 때가 잘 묻어나요. 그리고 이 가장자리 부분은 이 꼼꼼 브러쉬로 교체해서 살짝 닦아주면 눈에 보이지 않는 기름때까지도 제거가 가능해요. 참고로 저는 현재 인덕션을 사용 중이라 인덕션 청소법을 보여드리지만 가스레인지 청소 시에도 사용이 가능해요. 다음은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주변 벽면 코너 청소. 보이시죠? 인덕션 주변 벽면 이음새 부분 실리콘에 검게 낀 때. 이건 그냥 행주만으로는 잘 닦이지 않지만 꼼꼼 브러쉬를 장착한 후 오염된 부위에 잠시만 가져다 대고 있으면 깨끗해져요. 그리고 요리할 때 기름이 튀기 쉬운 타일 벽면도 한번 닦아주면 좋고요. 이제 설거지를 할게요. 먼저 냄비나 프라이팬 바닥 세척. 이런 얼룩은 절대 주방세제와 수세미만으로는 지워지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도 아시죠? 그래서 이럴 때도 드레멜 버사를 이용해 이렇게 닦아주면 금세 깨끗해져요. 드레멜 버사로 닦은 부분과 닦지 않은 부분 간에 확실한 차이가 느껴지시죠? 마저 닦아볼게요. 순식간에 이렇게나 깨끗해졌어요. 이 상태에서 물로 한번 헹궈주면 되고요. 그리고 스테인리스 프라이팬 안쪽에 생기는 잘 지워지지 않는 이런 얼룩은 초록색 패드를 붙여서 닦은 후 물로 한번 헹궈주면 깨끗해져요.
텀블러와 컵 세척 시에도 이용하고, 특히 저는 식기세척기에 그릇을 넣기 전에 식판이나 냄비를 빠르게 한번 살짝 닦아주는 용도로도 사용을 해요. 게다가 요즘은 코로나19 때문에 밖에 나가서 외식을 하기보다는 그냥 집에서 편하게 배달 음식을 시켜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배달 음식을 먹고 나면 나오는 일회용 용기 같은 경우에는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재활용이 가능해지죠. 하지만 일회용 용기들의 대부분이 이런 형태로 내부에 골이 파여져 있어서 세척하기가 은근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때도 병소를 장착해서 이렇게 몇 초만 해줘도 세척하기가 한결 편해져요. 저는 이걸 이 용도로 사용할 때마다 뭔지 모르게 조금 흐뭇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설거지를 마치면 싱크대를 닦아주는데 싱크대 안쪽뿐만 아니라 가장자리 부분에도 은근 물때가 잘 끼는 거 아시죠? 이 부분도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 살짝 한번 닦아주면 속이 다 시원해져요. 이제 마지막으로 싱크대 배수망 청소. 물기가 묻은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주고 나면 마지막으로 배수구망을 씻어줘야 하는데 이거 정말 하기 싫은 일이죠. 하지만 이것도 그냥 브러쉬를 살짝 가져다 대기만 하면 편하게 씻을 수 있어요. 이제 이 드레멜 VERSA를 화장실 청소에 이용하는 법도 보여드릴게요. 거울도 닦고 벽면 타일도 닦고 세면대도 닦고 욕조를 닦는 데 이용하는 건 기본이죠. 가끔 타일 벽면 줄눈에 곰팡이가 생길 것 같은 기미가 보이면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 닦아주면 아주 완벽하게 닦이지는 않더라도 확실히 훨씬 더 깨끗해져요. 그리고 바닥 청소 시에는 약간의 요령을 알면 좋은데 그거 알려드릴게요. 이쪽은 예전에 줄눈 시공을 한 곳이라 그냥 살짝 문지르기만 해도 되는데 이쪽은 줄눈이 떨어져서 다시 원상태가 되어버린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냥 편하게 바닥을 닦다가 이 타일 틈새 부분은 드레멜 VERSA를 살짝 비스듬하게 기울여서 끝부분으로 닦아주면 이렇게 잘 닦여요. 아니면 이런 나일론 솔 브러쉬를 이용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것처럼 운동화 앞부분이 고무나 가죽 소재로 된 경우에는 이 앞부분이 쉽게 더러워지잖아요. 이럴 때도 5초 정도만 닦아주면 이렇게 금세 깨끗해져요. 여기에 마무리로 물티슈로 이용해 쓱 한번 닦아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드레멜 VERSA를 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유해 볼게요. 사실 저는 예전부터 이런 회전 방식의 클리닝 툴을 이용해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나름대로 노하우를 조금 터득해 왔기 때문에 그 노하우를 지금부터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 드레멜 VERSA를 다용도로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다양한 패드나 브러쉬를 용도에 맞게 교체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드레멜 VERSA는 기본적으로 회전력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이 패드에 물을 흠뻑 적셔서 바로 사용하게 되면 물이 사방으로 튀어요.
근데 여기에 세제까지 더해지면 더 심해지겠죠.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스프레이를 이용해 청소할 곳에 미리 물을 뿌린 후 패드는 그냥 물에 적시지 않은 상태로 이용을 해요. 그리고 만약 스프레이를 사용할 수 없다면 패드를 물에 적신 후 물기를 짜고 휴지를 대고 살짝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 준 후 사용하고요. 세제를 사용하고 싶은 경우에는 스프레이에 물을 넣을 때 함께 넣어서 섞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드레멜 VERSA를 이용해 청소를 할 때 물이 사방으로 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용을 할 때 손에 힘을 너무 많이 주면 작동이 멈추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손에 힘을 많이 주지 말고 그냥 드레멜 VERSA가 이동하는 방향대로 자연스럽게 따라가며 닦아주는 것이 좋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다 소모될 때쯤이면 자연스럽게 작동이 서서히 약해지면서 멈추더라고요. 참고로 배터리 충전은 마이크로 5핀 케이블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 중 작동이 멈추더라도 보조 배터리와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원래 드레멜이 공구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인지 제품 자체의 회전력은 상당히 좋아요. 앞에서도 보여드렸듯이 검게 그을은 냄비 바닥까지 닦아낼 정도니까요. 게다가 완전 방수가 가능한 IPX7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물기가 많은 곳에서의 청소도 걱정 없이 마음껏 할 수 있어요. 사용법도 아주 간단해요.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이렇게나 작아서 주방에 수납하기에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오염물질이 튀는 것을 막아주는 스플래시 가드를 본체에 살짝 끼워준 다음 원하는 클리닝 툴을 끼워주면 되는 구조예요. 보통 패드는 이런 부품에 떼었다 붙였다 하는 구조이고, 브러쉬는 바로 끼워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막대를 끼워서 길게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져서 그립감도 좋고 무엇보다도 2200 RPM 속도의 회전력이 빠른 시간 내에 깨끗하게 청소를 마칠 수 있게 해줘서 좋아요. 근데 이거 사용하는 거 한번 맛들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웬만한 세척이나 얼룩 제거는 직접 손으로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그냥 이거 하나로 몇 초만 드르륵 하면 되는데 뭐하러 팔 아프게 힘들어서 세척을 하지라는 뭐 이런 생각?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